이번에는 제가 좀 찍어 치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좀 더 어려워하시는 게 사실은 양잔디예요. 양잔디가 왜 어렵냐면 그 공의 컨택이 정확하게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한 잔디는 어떻게 보면은 핸디가 조금은 잘 높으신 분들도 아, 나 생각보다 오늘 베스트 스코어를 치고 왔어. 난 너무 잘 쳤어 라고 해도 두리둥실하게 맞아도 공은 어느 정도 다 나가요. 근데 이 양잔디 같은 경우에 켄터키 블루그라스는 공을 정확하게 컨택이 되지 않으면 볼이 나가질 않아요.
음.
그래서 조금 타이트한 라이에 대한 방법을 제가 좀 다르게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똑같아요. 제가 지금 설명드린 방식이랑 비슷한 패턴으로 말씀을 드릴 거예요. 하지만 조금은 정반대 방향 아니면 좀 상반되는 느낌이 있을 거예요. 일단은 볼의 위치를 제가 설명을 드렸을 때 한 잔디에서는 제가 살짝은 왼쪽에 둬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숏아이언을 칠 때는 양잔디에서는 공의 위치는 중앙입니다.
음.
중앙에 놔야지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그냥 간단해요. 공부터 맞아야 돼요. 공부터 맞아야지만 임팩이 되고 그 다음에 피니쉬가 됐을 때 내가 스윙할 스피드를 낸 만큼만 거리를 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는 그냥 제 생각인데 외국 투어를 뛰다가 온 선수들이 한 잔디보다는 양잔디에서 공을 쳤을 때 실력을 더 쉽게 발휘를 해요. 왜냐면 어렸을 때부터 계속 사용했던 잔디기 때문에 본인이 컨택을 만들어내기에 훨씬 더 편안하게 느낄 수가 있거든요. 근데 반대로 국내에서 시합을 한 선수들이 또 외국 시합을 나가게 되면 양잔디에 대해서 조금 어려움을 겪는 경우들도 분명히 있거든요.
하긴 예전 지금은 좀 많이 달라졌지만 한 10년 전, 7, 8년 전만 하더라도 그때 당시 때 우리 선수들이 외국에서 활동하는 선수들이 잔디 적응에 대해서 잘 못하는 경우가 있다라는 얘기를 좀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럼요.
음.
예.
지금도 있어요. 그건 분명히 있는데 어떤 자료에서만 안 나오는 것뿐인 거지 선수들이 유러피언 투어를 가거나 아니면은 뭐 미국 투어를 갔을 때도 잔디 적응하는 게 상당히 힘들거든요.
음.
근데 여러분들은 매일 똑같은 잔디나 아니면 한두 가지 잔디에서만 사용하다 보니까 공을 치시다 보니까 잘 못 느낄 수 있는데 한 잔디와 양잔디는 분명히 치는 방법이 조금 달라져야 된다는 거예요.
어.
양잔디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설명드린 것처럼 볼의 위치도 중앙에 놔야 되고요. 그리고 공을 보는 위치도 조금은 달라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제가 볼을 하나만 좀 보여드린다라고 하면, 자, 공을 놓고 쳤을 때 아까 전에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클럽이 공 뒤쪽에 임팩트가 맞아야 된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잖아요.
아까 한잔디 같은 경우에는 예.
그렇죠. 한 잔디 같은 경우에는 공 뒤에서부터 들어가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양잔디 같은 경우에는 볼이 맞는 부분이 공부터 직접 맞고 그 다음에 그루브가 타서 공이 날아가야 되기 때문에 공부터 직접 맞는 부분이 한 3분의 1 지점서부터 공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
아, 그러면은 한 잔디와 양잔디에 볼 맞췄을 때 볼 컨택 들어가는 그 부위 자체가 다른 거네요.
네, 다르다라고
어.
음.
보시면 돼요. 특히나 아마추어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의식을 하고 공을 치진 않으시지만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분명히 의식을 하고 치는 선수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근데 이거를 꼭 무조건 지켜야 된다 이건 아니에요. 근데 알고 계시면 컨택 하시는데 훨씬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중심에 놓고 그 다음에 공도 직접 맞아야 되는데, 여기서 한 잔디와 양잔디의 차이가 가장 많이 나는 거는 이 우리가 클럽을 떨어뜨리느냐 밀어주느냐, 코킹을 하느냐 안 하느냐의 차이거든요. 근데 제가 설명을 드린 것처럼 우리가 스윙을 했을 때 보면 얼리 코킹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백스윙 top에서 올라갔을 때 코킹을 많이 하게 되면 오히려 그만큼 클럽을 끌고 들어올 수 있는 양이 많아지는 거거든요. 몸의 회전을 잘 했을 경우에.
음.
근데 여러분들 그 양잔디에서 보통 공을 칠 때 미스 나오시면 topping보단 뒷땅이 많으세요.
맞아요.
대부분 topping보다는 뒷땅이 많은 이유 중에 하나가 다운스윙이 들어올 때쯤 돼가지고 공에 힘이 들어가다 보니까 거리를 내야 된다라고 생각하면서 몸이 펴졌을 때 더프라고 얘기하죠.
<laughs> 예. 어.
뒷땅이 좀 나올 수가 있는데, 제가 여기서 지금 설명을 드리고 싶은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백스윙 top이 올라갔을 때 코킹의 각도를 조금 더 과하게 해주셔야 돼요.
아.
어.
양잔디 같은 경우 제가 지금 스윙을 보여드리면 볼의 위치도 중앙이고, 자, 시선도 가운데라고 생각하면, 네, 제가 지금은 조금 과하게 더 찍어서 공을 친다라는 느낌을 가져갔는데, 제가 한번 더 천천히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음.
볼의 위치도 중앙이고 양잔디는 조금 더 가운데 두고요. 시선도 그리고 코킹도 좀 더 빠르게.
어.
네.
음.
제가 잘못 들은 건지는 모르겠지만 아까 한 잔디에서 섰을 때 왼쪽에 놓고 쓰러친다 했던 거랑 지금 양잔디에서 시범 보여준 게 좀 들리게 소리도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소리가 더 이렇게 뭔가 밑에 퉁 하고 울리는 느낌이 더 있죠.
아.
헤드 무게로 더 많이 가지고 들어오기 때문에 그럴 수 있어요.
음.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한잔디 같은 경우에는 그냥 U자, 넓은 U자로 그냥 쭉 빠진다라고 하면, 양잔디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V자로 빠진다라는 느낌을 가져가셔도 괜찮아요. 제가 한번 그 한잔디에서 공을 치는 걸 보여드리면 볼의 위치도 그렇고 마찬가지로
확실히 완만해요. 이렇게.
U자가 약간 좀 바닥이 넓은
U자를 그리면서.
네, 넓은 U자로 간다라는 느낌이고요.
U자. 예.
양잔디에서 칠 때는 얼리 코킹이 포인트이기 때문에 어드레스, 셋업, 몸의 중심, 그리고 얼리 코킹.
네. 확실히 좀 맞는 소리가 제가 치면서도 맞는 소리가 확실히 좀 다르거든요.
사실 네.
스윙도 달라 보이고 지금 시청자분들이 함께 하셨다면은 분명히 딱 아셨을 거예요. 소리도 다르고.
네.
예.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한 잔디에서 공을 칠 때랑 양잔디에서 칠 때랑 다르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양잔디에서 공을 칠 때 조금 어색하실 거예요. 근데 양잔디에서 치실 때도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왼손목이 계속 유지가 돼서 오는 거는 마찬가지지만, 여기서 한 가지 조금 더 의식을 하셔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백스윙에 올라가셨으면은 다운스윙 내려올 때 보면 몸이 전체적으로 돌아 들어오면서 채가 앞에서 이런 식으로 좀 떨어지는 느낌을 많이 가지고 가셔야 돼요.
음.
보통은 헤드가 풀려 들어와서 다치는 경우들이 많아서 숏아이언은 어려움을 많이 겪는 경우가 있는데, 제가 지금 보여드리면 백스윙 top에서 이 손목을 자연스럽게 lagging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백스윙 올라갔다가 빵 떨어뜨리는 느낌으로 공을 치셔야지만 양잔디에서는 내가 원하는 컨택 그리고 비거리를 만들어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근데 이 양잔디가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lagging을 잘 가지고 들어오다가 손이 딱 풀려가지고 공이 컨택이 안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서는 백스윙 top이 만들어지셨으면 그냥 손만 떨어뜨리는 게 아니라 몸이 돌아주면서 컨택이 되셔야 돼요. 지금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top이 올라가서 많이 lagging이 돼서 떨어뜨리면서 몸이 회전이 되면서 떨어진다라는 이미지를 가져가셔야지만 양잔디에서 조금은 더 편안하게 공을 칠 수가 있다라는 거죠.
네. 음.
컨택이 일단 중요하다는 거예요, 양잔디에서는.
음.
그래서 제가 그 아마추어 분들한테 잘 치셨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 코스는 나랑 안 맞는 것 같아. 잔디가 안 맞는 건데 코스가 안 맞는 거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세요.
<laughs> 아.
그래서 뭐 한 잔디 치는 방법, 양잔디 치는 방법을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 여러분들이 곰곰이 잘 생각해 보시면 내가 양잔디에 좀 맞는 스윙을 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 한 잔디에서 내가 좀 잘 맞는 그 스윙을 하고 있는지 체크를 한번 해보시는 게 좋아요.
음.